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그 생활편이죠. 생활편은 저자가 누굽니까? 저자가 아유 그렇죠. 권성수 목사님 이하 그 작은 제자. <laughs> 아, 제자랍니다. <laughs> 저자. 작은 제자. 네, 배준현 목사님. 배준현 목사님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배준현 목사님도 고생을 많이 하셔서 쓰셨고요. 혹 어, 저희 그 문제가 여기가 지금 몇 개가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열, 열한, 열한 개죠. 시간 내에 다 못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선별적으로 문제 접근하는 거 아주 좋습니다. 이해가시죠? 또 하나, 문제를 살짝이 바꾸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예를 들어 뭐 당신은 죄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각자의 말로 죄를 정의해 봅시다 라고 했을 때 살짝이 우리 양육생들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데 초신자가 많다 그러면 바꿔도 됩니다. 어, 예를 들어 어떻게 죄라고 했을 때 딱 떠오르는 이미지는 뭡니까? 요렇게. 그래서 범위를 줄여준다든지 요렇게 조금 어, 문제를 바꾸거나 아니면 문제를 일 번하고 이 번을 넘어간다든지 삼 번, 사 번, 오 번 한다든지 이렇게 선별적으로 하는 것도 아주 좋은 시도이고, 그리고 또 하나 그 지난번에 어떤 분께서 아주 좋은 팁을 하나 가르쳐 주셨는데, 처음 시작할 때부터 그 범위를 확 줄여서 어 조금 제가 다 모를 수 있습니다. 혹 어렵거나 난해한 것들은 제가 목사님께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저한테 토스를 하는 거. 그러면 교사 선생님이랑 이렇게 부딪힐 필요도 없고 교사 선생님이 다 알 수 없다. 그래서 애매하게 설명하는 것보다 어, 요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목사님한테 물어보겠습니다. 라든지 이렇게 토스를 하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이것도 되게 지혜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설명이 다 가능하다면 해드리시고, 만약에 난감하다 싶으면 아, 요거는 어, 목사님한테 물어보고 요렇게 하겠습니다 하는 것도 지혜로운 선택이니까 그것도 한번 고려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어, 피드백이 들어오는 것을 통해서 저도 이제 뭐 제가 하는 건 아니지만 지난번에 여러 피드백 들어온 거는 제가 일, 그 진리편 저자에게 제가 전달을 했습니다. 누가 했다고는 말 안 하고 제가 요러요한 피드백이 있습니다 해서 다음번 수정할 때 반영을 해달라고 이렇게 건의를 하나 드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차츰차츰 업그레이드를 하면 되고, 그리고 또 하나 이 교재가 누구가, 누가 쓰느냐, 일. 전국 교회가 지금 쓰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교회에서 다른 교회로 가신 분들이 제자 양육원이 아니라 제자 훈련 교재로 쓰시겠다라고 하신 분도 있어요. 규모가 조금 작지만. 그리고 어, 교재 구입하는 사람도 꽤 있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 그 우리 청년부에서도 이 교재 쓰는 거 아십니까? 네, 청년부에서도 이 교재를 씁니다. 진리편이 양육기초, 아, 예, 생활편이 양육기초, 그리고 진리편이 양육고급, 요렇게 해가지고 또 씁니다. 그래서 여, 그 여타의 다양한 범위가 쓰고 있어서 일차적으로 우리가 문제에서 약간의 오류가 일, 지금은, 지금 현 상황에서는 조금 바꾸면서 혹은 선별적으로 선택하면서 쓰는 것이 더, 어, 맞을 것 같고요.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차츰차츰 교재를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죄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그러면 어, 자, 이것도 범위를 줄여주는 게 좋죠. 죄라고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뭡니까? 혹은 어떤 생각이 듭니까? 각자의 말로 정의라기보다 그냥 죄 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미리 답변 리스트를 머릿속에 가지고 있으면 좋죠. 근데 다 들어보면 뭐, 뭐 간음, 뭐 또 뭐 있을까요? 살인, 그 다음에 거짓말, 뭐 이렇게 하고 뭐, 뭐 예배 안 가는 거, 막 이렇게 막 하는데 두 부류로 나눠질 거예요. 행위적인 죄들이 있을 것이고, 두 번째가 영적인 죄, 혹은 하나님과의 관계성에 있어서의 죄, 뭐 예배를 집중하지 못하는 것, 뭐 예배 시간에 딴 생각하는 것, 뭐 이런 것들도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죄의 리스트가 나올 겁니다. 근데 여기서 정리를 어떻게 해주냐면 어느 선에서 딱 멈추고, 자, 그 행위적인 죄와 영적인 죄로 나눌 수 있겠죠? 라고 하고 딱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리고 또 하나 부류가 큰 죄와 작은 죄로 또 구분을 딱 지을 수 있겠죠. 살인이라는 죄와 거짓말이라는 죄, 요, 요런 거. 그래서 여기 책에서 하고 싶은 말은 작은 죄든 큰 죄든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서 죄다, 이거를 논리적으로 계속 끌고 가고 싶은 거예요, 이 책에서는. 자, 그래서 이제 이 번이 문제가 나오죠. 평생을 착하게 살았지만 작은 죄를 많이 지은 사람과 평생을 악하게 살면서 큰 죄를 지은 사람은 똑같은 죄인이라고 처벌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이게 좀 어렵다 싶으시면 <laughs> 줄이시던가 스킵을 하시던가, 아시겠죠? 요거는 제가 볼 때 스킵하셔도 됩니다. 좀, 어, 논쟁이 일어날 수 있으면 스킵을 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만약에 논, 그 그룹마다 다를 수 있죠. 논쟁이 안 일어날 것 같은 괜시리 막 순둥이들만 모인 듯한 느낌이 들면 <laughs> 해도 돼요. 근데 여러분 알잖아요. 이 멤버들 중에 아, 이 사람 이 사람 분명히 뭐, 뭐 한다 이러면 넘어가요. 아시죠? 분위기를 딱 봐가지고 막 그 비둘기 같은 지혜, 그래, 그렇게 해가 딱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고 그러면서 어떻게 넘어가냐? 일 번에서 죄를 분류를 하죠. 죄를 큰 죄, 작은 죄 이렇게도 분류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행위, 그러니까 행위로 짓는 죄와 영적인 죄, 그러니까 하나님과 상관없이 다 죄라고 여기는 것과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있는 죄, 이렇게 분류가 될 수도 있다. 그러면 성경은 죄를 뭐라고 합니까? 라고 하면서 이제 삼 번으로 넘어가는 거죠. 성경은 이렇게 해서, 자, 그러면서 우리 성경이 뭐라고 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라고 해서 이제 넘어가는 거죠. 자, 죄의 삯은 사망이요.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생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대비를 하고 있어요. 로마서잖아요. 로마서는 그 로마서 누가 썼습니까? 누가 썼습니까? 그렇죠, 바울. 우리 바울 선생님께서 가장 잘하는 게 뭘까요? 글쓰기 할 때. 그렇죠. 대조 비교. 그 두 개 딱 놓고 첫 아담과 둘째 아담 이런 식으로 계속 그 구약과 신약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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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조하고, 율법과 믿음 이렇게 대조도 하고, 바울 선생님의 글쓰기는 계속 대조로 쭉 나갑니다. 여러분 로마서 볼 때 한번 그런 거를 염두에 두면서 살펴보면 여기서도 뭐가, 아이고, 여기서도 뭐가 등장하죠? 자, 죄와 뭐가 비교가 됩니까? 하나님의 은사가 지금 대비가 되고 있죠. 그 다음에 사망과 사망과 또 뭐가 대꾸를 이루죠? 영생. 예, 요거예요. 여기서 힌트를 알 수 있어요. 여 사망은 타나토스인데, 타나토스는 그 죽음, 일반적인 죽음부터 영적인 죽음까지 조금 포괄적인 주, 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문맥이 결정을 해요. 그런데 여기 뭐라고 해요? 대비되는데 조에 아이오니오스, 아이오니오스.
이게 뭘까요? 생명인데 이게 뭐냐? 영원한. 요게 들어가서 문맥상 이게 지금 뭘 의미할까요? 이게 영원한 죽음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영원한 죽음. 그래서 죄와 또 뭘 비교하죠? 하나님의 은사를 비교하죠. 그러면 죄와 반대되는 게 하나님의 은사. 죄는 죽음으로 이끌고 하나님의 은사는 영생으로 인다. 이거는 구원의 길이죠. 그러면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게 구원의 길이 뭐예요? 이 은사라는 말이 선물이라는 거거든요. 도론. 그러면 구원이 우리가 할 수 있다는 말인가요? 아니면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건가요? 선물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죄도요. 죄와 이 하나님이 주시는 요것을, 그럼 죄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요거는 누가 하는 거죠? 사탄이 하는 것이다. 사탄이 관장하는 것이다. 이런 대비가 계속 계속 보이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죄의 결과는 사망인데 이 사망이 우리 육체적인 죽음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영원한 죽음이니까 이게 뭘까요? 영적인 죽음이랑 연관이 돼 있어요. 영적인 죽음. 그러니까 영원한 죽음과 이걸 포함하는 거죠. 요것도 포함하면서 우리가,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 쭉 이어지는 영원한 지옥 불구덩이에서 그거를 포함하고 있어요. 이거는 결론적으로는 여기서는 뭘 말하냐면 원죄를 말하고 있고 여기서는 구원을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계속 대비, 대비가 되니까 원죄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는 짜잘한 죄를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죄의 종류를 한번 보십시다. 로마서, 똑같은 로마서예요. 이게 제가 디테일하게는 설명 못하겠지만 잘 보세요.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 그 다음에 수군수군, 비방, 교만, 자랑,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자, 이 죄 리스트 한번 보세요. 뭐가 느껴집니까? 지금 하고 싶은 말이, 자, 여기에 너무 불공평한 게 등장하죠. 살인이랑 살인이랑 시기와 어떻게 동급으로 놓을 수 있냐 이거죠. 그리고 비방, 아, 비방 좀 했다고 우리 비방 좀 하잖아요. <laughs> 수근수근 우리 특기 아니에요? <laughs> 수근수근 수근수근. 근데 수근수근 하는 거랑 살인이랑 똑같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뭘 말하고 싶은 걸까요? 로마서에서는 지금 이거랑 지금 연결이 되거든요. 이거랑 지금 현상을 딱 놓고 이게 이게 어디서 왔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쉽게 말하면 뭐냐면 원죄가 있었기 때문에 이후에 모든 파생하는 죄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모든 죄가 다 등장하는 거예요. 이거 그래서 지난번에 그렸죠, 제가. 여기에서 요게 요게 지금 끊어졌어요. 끊어져서 그때부터 여기에 오만 악독이 막 다 들어오고 여기서 자생하고, 이 곰팡이에요, 곰팡이. 그러면 문제가 뭐냐면 여기서 곰팡이 한두 개를 제거를 하면 어떻게 돼요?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곰팡이가 문제가 아니라 이 관계를 잇는 이 작업이 먼저 돼야 죄의 문제가 나머지 해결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거 해결 못하고 영원한 삶, 타나토스를 해결하지 못하, 영원한 죽음의 타나토스를 해결하지 못하고서 지금 이걸 아무리 해결해가, 아, 내 시기, 시기, 시기 안 돼. 예수를 모르는 사람이 아무리 시기심을 낮춘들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시기 낮추면 교만이 딱 올라오고, 이거 낮추면 이게 올라오고, 결국 똑같다는 거예요. 관계가 끊어진 거는. 그러면 계속 곰팡이가 쓴다는 거예요. 곰팡이의 근원을 해결하지 않으면 계속 생기는 것이 이거 뭐, 생기기만 합니까? 번식하는 거예요. 죄는 발전해요. 발전한다는 거예요. 발전. 그런데 이 관계가 해결이 되면, 관계가 해결이 되면 죄의 문제 해결도 일차적으로 우리도 노력해야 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힘으로 해야 돼요. 소독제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곰팡이 균을 없앨 수 있는 외부에서 뭔가가 들어와야 돼요. 곰팡이 균을 없앨 수 있는 그 강력한 세척제, 소독제가 외부에서 안 들어오면 이게 아, 그냥 뭐 자멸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걸 동급으로 놓는 것이 아니라 이 파생되는 모든 죄가 지금 영원한 죽음과 연결이 되어 있다. 관계의 문제에서 온다라는 것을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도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자, 곧 모든. 자, 그 다음에 오 번. 자, 빨리 할게요. 살인이나 분쟁과 같은 것으로 드러나는 커다란 죄도 있지만 동시에 교만, 자랑, 심지어 수군하는 것까지 죄의 목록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죄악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결과는 똑같죠. 관계가 끊어져서 파생되는 죄악이니까. 관계를 잇지 않으면 결과는 그냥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그래서 그들이 이 같은 영향을 사형. 이 사형이라는 말이 우리는 목 빼는 것 같죠? 헬라어로 또 똑같습니다. 타나토스입니다. 또 똑같습니다. 타나토스입니다.
자, 그래서 사형에 해당한다. 육 번. 다음 칼럼을 읽고 사, 예, 넘어갈게요. 육 번. 이거는, 이거는 그냥 칼럼이 일 곱하기 무한은 얼마입니까? 천 곱하기 무한도 무한이고 일 곱하기 무한도 무한이고 천 곱하기 무한도 무한이다. 그러면 이 무한은 뭘 의미할까요? 굳이 제, 제가 설명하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거예요. 하나님 관계가 끊어졌으면 이거 곱하면 그냥, 그냥 무조건 무한대, 무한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죄의 크기가 개, 그냥 하나님 앞에서는 다 동일한 죄라기보다 죄인인 거예요. 그래서 파생되는 죄의 모습들을 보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육 번 넘어가고, 그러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해결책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잇는 이 해결책 말고는 근원적인 해결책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되고 난 다음에 우리가 성화의 과정을 통해서 그 균으로 막 세척 작업하고 조금 더 거룩해지는 작업을 하는 거지. 그래서 지금 계속 말하는 것이 그 이겁니다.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거 결국 칭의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거, 구원받는 거, 이걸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아버지께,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게 구원의 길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것을 네가 믿느냐. 이것도 믿음을 통해서 관계 회복, 결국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뜻을 따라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 거룩함을 입었노라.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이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단번에 드린 그 제물이 되어서 우리를 구원했다. 또 결국 구원에 관련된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를 회, 이어 잇는 작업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팔 번. 자, 예수께서 완성하신 구원과 영생을 우리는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자, 네가 만일 입을, 이거 우리가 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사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어요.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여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 같이 내 마음의 믿음 구원을 받. 이게 시인하게끔 되는 그게 있어요. 자, 어, 예를 들어 제가 만약에 회를 엄, 이건 아닙니다. 저는 회를 엄청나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제가 만약 회를 엄청 좋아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뭐 영화가 선이다, 회가 선이다 이런 말 있죠. 그래서 제가 선은 소중하다.
회이다. 대경이에게서는 소중한 회라고 칭할 수 있다. 그런데 어, 회를 너무 먹다 보니까 뭐 덩어리가 하나 생겼어요. 검사해 보니까 양성 반응이 나왔어요. 그러면 제가 영화를 좋아한다고 칩시다. 견디면서 영화를 보는 것이 답이다. 죄송합니다. <laughs> 이게 뭐냐? 구원의 순서, <laughs> 선택, 소명, 중생, 회심, 칭의, 그 다음에 양자, 성화, 견인, 영화. <laughs> 이게 그 구원의 서정이 왜 중요하냐면, 잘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 안 할게요. <laughs> 분위기 봤습니다. 제가 어디 가서 절대 안 할게요. <laughs> 자, 하나님이 사람들 우리 장모님 구원 안 받았는데 그랬더니 옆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말하죠. 아, 하나님 선택 안 했나 보지. 이게 얼마나 상처가 된지 아세요? 하나님 선택 안 했나 보지. 그게 아니에요. 선택은 했지만 이게 부르심이죠. 유효적 부르심이 없는 단계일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구원의 서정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선택했지만 유효적 부르심이 아직 없을 수도 있다. 이건 칠십에 있을 수도 있고 팔십에 있을 수도 있고 구십에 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부르심이 딱 있고 나니까 돌아보니 아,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셨구나라고 감탄하는 것이 선택교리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소명, 부르심, 그 다음에 중생은 다시 태어나는 거거든요. 그 다음 회심은 진짜 삶의 이제 눈으로 딱 드러난 거죠. 교회를 간다든지 눈물 콧물을 막 쏟는다든지 막 이런. 그 다음에 칭의는 하나님께서 딱 칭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양자로 딱 삼으신 거예요. 이거 동시에 일어나죠. 성화는 우리가 평생 해야 되죠. 박해 시에 참, 참는 것, 하나님도 힘주시고 우리도 참고, 영화는 재림시에. 그래서 이거 하나님이 하시죠. 부르심도 하나님과 하나님도 하고 사람도 같이 협력합니다. 이게 여기서 들어가는 게 전도예요. 누가 선택받았는지 모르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유효적 부르심에 우리가 쓰임받는 거예요. 그래서 하고 중생은 하나님이 하시고, 어, 회심도 하나님과 사람, 칭의 하나님, 양자 하나님, 그 다음에 성화 하나님 사람, 견인 하나님 사람, 그 다음에 영화 하나님, 요렇게 진행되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박해 시에 견디지 못하는 모습이 보면 어떻게 돼요? 이 전의 과정들이 다 아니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현 단계를 보면서 이 전 단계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성화를 보세요. 교회 안에서 성품이 좀 온전하지 못한 사람을 봤을 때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선택, 소명, 중생, 회심, 칭의, 양자 다 받고 성화가 부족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해가 가십니까? 구원을 판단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함부로 가라지, 참신자 이렇게 이분법으로 가면 안 돼요. 여러분, 나를 보세요. 나도, 우리도 집에서 불신자가 됐다가 <laughs> 신자가 됐다 이럴 수 있잖아요. 그게 그렇게 이분법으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구원의 서정, 이거, 이 구원의 서정도 로마서 팔 장에 등장합니다. 로마서가 기가 막힌 책입니다. 그래서 자, 요거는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할게요. 그냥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 구원도 선택, 소명. 그래서 입으로 시인하고 어, 하나님을 믿는 그 과정들은 대부분 그 바깥으로 드러난 증거잖아. 그럼 어딜까요? 회심의 영역에서 주로 일어난다는 거예요. 회심. 사람이 진짜 막 바뀌는 과정이 드러나니까. 그럼 이전에 선택, 소명, 중생이 일어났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입으로 아무나 고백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특히 박해시대에 회시, 입으로 고백한다. 이거는 견인까지 막 등장하는 거죠. 그래서 박해시대에는 성화를 뛰어넘잖아요. 막 거룩하게 살아요. 박해당하는 사람들 보세요. 함부로 사나. 이렇게 딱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언제 구원의 선물을 받아야 될까요? 여기는 지금, 지금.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 죽기 직전에 예수 믿을래. 들어봤어요? 아, 중고등부 학생들, 청년들 가운데 막 너무 억울하다. 내가 예수 믿고 율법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막 살다가 죄도 못 짓고 향락도 못 누리고 막 하다가 이건 너무, 이건 뭐냐. 근데 어떤 사람은 막 자기 할 때대로 다 하다가 죽기 직전에 예수 딱 믿고 가면 얼마나 행복하겠냐. 이게 뭐랑 똑같은지 아세요? 나 죽기 직전에 결혼식 올리고 죽을래. 이거랑 똑같아요. 결혼했으면 첫날 밤도 지내보고 이런 뭐, 그리고 자녀도 낳아보고 결혼 생활을 누려야죠. 결혼 생활에 대한 누림에 대한 상상력이 없는 거예요. 안 겪어봤으니까. 그리고 결혼식을 딱 올리고 그 다음에 죽어버려. 그게 진짜 결혼이에요? 결혼은 했죠. 호적에는 남겠죠. 그러나 결혼에 대한 진정한 삶의 그 만족감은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를 일찍 믿으면 믿을수록 누리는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것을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래서 결혼 비유, 비유. 제가 이거 제자반에서 이 결혼 비유를, 이 제자반에서 나왔던 질문이거든요. 했더니 기가 막히다고.
여긴 좀 덜하네요. <laughs> 자, 그래서 십 번. 자, 시간이 없으므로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으면 어떤 결과가 주어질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진짜 쉼이 있어요. 예수 믿는 자가 정말 고통스러울 때 주님으로부터 오는 평안과 그걸 극복할 수 있는 힘과 내재적인 파워가 있어요. 이거는 누리지 못한 사람은 몰라요. 결혼해 보지 않으면 모르는 그거예요. 그거예요. 자, 그리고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이건 뭘까요? 천일 때는 큰일 났다, 이 뜻이 아니에요. 천이 뭐예요? 성경에서 유대인들의 천은 무한대입니다. 무한대를 영, 영원을 영원을 천이라고 표현합니다. 그 사람들은. 그래서 영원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영원히 은혜를 베풀겠다. 이거는 꼭 내 자손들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너에게도 영원히 주겠다, 이 뜻이에요. 천대가. 이해가 가십니까? 그래서 저주는 삼, 사대고 <laughs> 은혜는 천대면 은혜 받는 천대 가운데 누가 막 칠백 대에서 저주를 받았으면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여기서 천대까지라는 말은 자손의 개념을 떠나서 천대까지 자체를 영원히로 바꿔야 되나, 되는 게 더 문맥적으로 맞아요. 그러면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냐, 영원히 내가 너와 함께 할게, 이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하나님께서 영원, 그 미래까지 어, 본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거는 어, 영접 기도문입니다. 혹시 일과를 하다가 이제 쭉 진리편을 지냈고 요 파트에서 예수에 대한 확신이 없다가 확신이 있는 분들 혹은 다 같이 영접 기도를 시켰을 때 진짜 영접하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교회 내에서도요, 요게 없을 수 있어요. 교회에 있다고 회심을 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가 가십니까? 교회 내에 있지만 선택은 받았지만 소명, 그러니까 유효적 부르심이 없고 중생 회심을 안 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영접기도 시켰는데 막 울면서 따라해요. 그러면 그 시간이 뭐예요? 유효적 부르심의 시간인 거예요. 그래서 영접기도 반드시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해보는 것도 유효합니다. 중요합니다. 자, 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오늘 우리 제자양육원 교사들에게 큰 힘과 큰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훌륭한 선생님들을 통하여서 긍정적인 영향을 우리 모든 양육생들이 받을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